금왕읍 용담산 근린공원 함께 가볼까요? 용담산은 이천이 년 공원시설로 지정되면서 산책길, 운동시설과 쉼터, 꽃밭 등이 조성되어 주민들의 여가와 휴식 공간을 제공한다. 무극 시내와 인접하고 주차 공간이 넉넉하다. 산이 높지 않으며 데크길이 지그재그로 올라가기 수월하여 주민들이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다. 데크길을 따라 걷다 보면 양귀비꽃을 비롯한 다양한 꽃들이 방문객의 눈을 즐겁게 한다. 정상에 올라오면 정자에서 쉬어갈 수 있고 가볍게 운동할 수 있는 운동기구가 있다. 금왕읍을 가로질러 흐르는 응천은 청미천을 지난 암한강과 합쳐서 한강으로 흐른다. 정상에서는 금왕읍 소재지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여러 갈래의 산책길이 조성되어 있다. 내려오는 길에도 꽃들이 눈을 즐겁게 하고 있다. 누구나 편안히 즐길 수 있는 공원이다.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첫날 해맞이를 하고 있다. 누구나 바라는 소원이 있을 것이다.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.